감사합니다. <laughs>
우리 경서 씨는 챌린지도 했었는데 어떻게 들으셨어요?
챌린지를 준비할 때도 아, 참 정말 노래 잘하신다. <laughs> 정말 어려운 노래구나 싶었는데 제가 해석했던 감성이랑 또 이렇게 직접 원곡자 희님께서 불러주시는 감상이 또 굉장히 달라서 아, 이 노래 이렇게 불러야 됐던 건가 싶기도 하면서 그리고 정말 노래가 뭔가 되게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 근데 혹시 실례가 안 되면 한번 어디 부분 커버했는지 한번 할 수 있어요?
네, 기타를 치면서 불렀는데 좀 키를 좀 낮춰가지고 해도 될까요?
오, 그럼요, 그럼요.
네.
너무 감사하죠.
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 언니 키로 하면 안 될 것 같거든요. <laughs> 잠시만요. 처음으로 한 사람을 아플 만큼 아껴서 나의 일부처럼 모든 것을 다 주고도 부족한 것 같아 아쉬움에 밤새 잠들지 못했던 너와 나.
아, 너무 감동이에요.
경서 씨가 부른 오늘 노을이 예뻐서는 약간 아련함이 있네요.
네.
맞아요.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서 불렀.
가져가세요, 제 노래.
아니요.
<laughs>
언니 가지시고 예.
키와 이 음색에 따라 완전히 달라지거든요.
맞아요.
그래서 저는 이렇게 완전히 다른 해석이 나올 때 너무 짜릿한데 아, 오늘 너무 너무 좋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너무 좋았습니다. 네.
네.
너무 감사해요.
아유, 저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음색이 너무 잘 어울려서 저는 이런 음색을 되게 담고 싶거든요.
예.
이 리스닝 했을 때 완전 좋은 거
아, 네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있죠. 그런 거를 제가 낼 수가 없어서 그런 가수들을 보면 저
저도요.
그런가요?
진짜 진짜 되게 부러워요.
부러워요.
근데 저는 사실 제 노래방 18번이 승기 선배님의 삭제예요.
네. 아, 진짜요?
저는 그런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.
우와!
노래 바꿔 부르기?
저는 너무 감사하죠. 예.
그럼 제가 이 곡을 남자 키로 한번 해볼 수 있어요, 이거? 남자 키로 하고 삭제?
<laughs> 좋네요. 예, 좋습니다.
한번 들어보고 싶어요.
아, 진짜요? 예.
제가 어떻게 이렇게 확 어두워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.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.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. 떠나지 말아줘.
선배님,
너무 좋은데요?
좋아요?
네, 너무 좋아요.
아유, 너무 좋으신데 이게 가져가시려고 일부러.
근데 내가 또 이런 거 부르면은 아, 좀 딴 거 좀 더 고음 확 올라가는 거 했으면 좋겠다고 그래가지고.
그래도 너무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.
그러면 경서 씨가 부르는 삭제 한 번만 들어볼까요?
한 장씩 다시 해야겠습니다. 잠시만요.
<laughs>
좀 차분하게. 예, 다시. 한 장씩 너를 지울 때마다 가슴이 아려와 너의 사진이 점점 흐려져 사진 속 너를 불러도 보고 너를 만져도 보고 너무 잔인한 일이야 너를 지우는 일. 와. 선배님, 저 가사도 없이 제 마음으로 다 외워서 좀
진짜
깨알 어필.
불렀어요. 저 준비한 거 아니에요.
너무 좋다.
진짜로. 예, 진짜 좋아하는 노래.
경서 씨가 부르는 삭제는 약간 빛바랜 사진을 좀 지우는 느낌이고, 제 거는 그냥 핸드폰에 있는 거 바로 삭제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이거 안 되겠어. 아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너무 재밌습니다.
너무 귀한 라이브를 들어가지고 여러분 오늘 소풍 오시길 너무 잘했죠?
네.
감사합니다.
아, 예, 저도 너무 좋은 소풍입니다.